지금까지 함께 살아온 시간이 자산이라고 믿어왔으나 어느 순간 그 자산이 부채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황혼 이혼을 말합니다. 끝내야 살 것 같아서입니다. 하지만 조용히 잘 사는 부부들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이혼하지 않습니다. 대신 관계를 다시 경영합니다. 황혼 이혼의 이유는 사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돈 때문도 아닙니다. 사랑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오래도록 서로를 관리 대상으로만 대해왔기 때문입니다. 아이를 키우는 동안, 집을 지키는 동안 서로를 이해하는 대신 기능으로 사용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역할이 끝나자 사람만 남았습니다. 그때부터 갈등이 시작됩니다. 재혼처럼 더 잘 사는 부부는 여기서 방향을 틀었습니다. 첫째, 과거 성과를 청산합니다. 누가 더 벌었는지, 누가 더 희생했는지 그 숫자를 내려놓습니다. 부부를 성과 계약으로 보지 않습니다. 둘째, 각자의 그릇을 존중합니다. 상대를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그릇만 키웁니다. 그 순간부터 상대는 부담이 아니라 동반자가 됩니다. 셋째, 함께 있음보다 함께 서 있는 법을 택합니다. 항상 붙어 있지 않아도 됩니다. 각자의 삶이 분명할수록 관계는 가벼워집니다. 대화의 목적을 바꾸고 설득하지 않습니다. 이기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어떤 마음인지 들어줍니다. 황혼 이혼은 실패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혼하지 않고 재혼처럼 사-, 사는 선택은 관계 경영의 성숙입니다. 사랑을 다시 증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존재를 다시 확인합니다. 아, 같은 집, 아, 같은 사람, 다른 관계. 이 선택은 지금도 가능합니다. 오늘부터 지금까지 해온 당신을 조금 더 믿어주셔도 됩니다.